이천십육 년 오월 팔 일 성광 소식입니다.
엄마, 우리를 돌봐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해요. 엄마 사랑해요. 아빠, 엄마 사랑해요.
지난 주일 새가족 환영회가 오 층 예배실에서 있었습니다. 백이십 명의 새가족이 성광교회 공동체에 연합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드리는 꽃과 선물 그리고 식사 대접이 있습니다. 성광교회 창립 오십 주년 기념 연극 전율의 잔이 오월 이십일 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디트리히 본회퍼의 순교를 다룬 내용이며 가족 이웃과 함께 관람하시기 바랍니다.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. 삼 부 예배 후에 모세가족은 이백사 호, 삼이사삼 여선교회는 이백삼 호, 사사사구 여선교회는 이백일 호실에서 각각 모임이 있습니다. 오월에는 교제주일이 없으며 유월 체육대회로 대체합니다. 중등부 청소년 축제 커맨시가 오늘 정오 열두 시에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장로기도회가 매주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이 층 장로회의실에서 있습니다. 안수집사회 기도회가 매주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이 층 안수집사회실에서 있습니다. 중직자 회의가 임직자 선출에 관한 내용으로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실버 예배 및 성서대학 정규과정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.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네 시에 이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권사회 중보기도 모임이 오월 십일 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효도관광 및 실버 아카데미 소풍이 오월 십구 일 목요일 인천대공원에서 있습니다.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과 실버 아카데미 학생이며 신청 마감은 오늘까지입니다. 러브스토리 고등부 새친구 초청 행사가 오월 이십구 일 주일 오전 열 시에 지하 고등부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, 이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이 층으로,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 외 소식입니다. 오월의 추천도서입니다. 입원 중이신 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난 주간 이사한 가정입니다. 오늘 점심 식당 봉사는 삼 대 가족과 남 칠사칠팔 선교회입니다. 박영규, 김정화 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.